당신의 육아가 왜 힘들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느냐? 정곡을 찔렀다. 얘 행동, 마음을 통제하고 싶어하는 욕구인 것. 아이가 계속 이렇게 할까 봐 너무 불안해요. 오늘 훈육했는데 내일 왜 또 저러는가? 이것은 성장인가 개조인가? 십구 세기에도 쇼펜하우어는 이것에 대해서 걱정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다랑의 육아낫 언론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제가 요즘 부모님들 상담을 진짜 많이 하고 있는데요. 오시면 저한테 꼭 하시는 이야기가 있어요. 선생님, 육아는 도대체 왜 이렇게 힘든가요? 이런 얘기를 하세요. 근데 저도 막 고민을 해봤어요. 진짜 육아는 왜 이렇게 힘든 거지? 아이를 한 명 키우는 거, 어, 이게 아가를 멀쩡하게 하나의 어른으로 만드는 과정이 이렇게 힘든 게 맞나? 이제 이런 생각을 저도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서점에 가서 이렇게 책을 쭉 보는데, 아니, 쇼펜하우어의 책 중에 이런 책이 있는 거예요. 당신의 인생이 왜 힘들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근데 제가 이 책을 딱 보는 순간 여기에 당신의 인생이 육아로 보이는 거예요. 당신의 육아가 왜 힘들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느냐? 너무 찰떡 아니에요? 그래서 어, 너무 꽂혔어요. 그래서 사실 쇼펜하우어의 다른 책들을 제가 이미 좀 읽어보긴 했었는데 이 책을 또 한번 구입해서 읽어봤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짧게 짧게 끊어지는 책이라서 이렇게 우리가 아이 키우다 보면 책 읽을 시간이 많지 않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 두세 장만 딱 넘기면 하나가 끝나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책을 통해서 쇼펜하우어가 우리한테 얘기해주는 육아에 대한 세 가지 철학에 대해서 저의 나름의 인사이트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쇼펜하우어와 육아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면 우선 이 쇼펜하우어가 어떤 사람인지 아주 짧게 좀 이야기 나눠봐야 할 것 같아요. 이 쇼펜하우어는 사실 되게 부잣집 아들내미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사업을 되게 크게 하셨기 때문에 본인도 어떤 얘기를 하냐면 내가 되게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사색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너무 부럽네요. 근데, 어, 이 사람은 사실, 어, 아버지의 그 가업을 이어받아서 사업을 하고 싶진 않았고 이렇게 계속 공부하고 철학을 하고 싶었었대요. 근데 아버지는, 아버지 마음은 그렇지 않겠죠. 이제 본인이 하는 일을 받아서 사업을 하기를 되게 원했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본인이 유혹에 넘어갔다라고 표현은 하지만 이제 아버지의 뜻을 조금 따라서 사업의 길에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열일곱 살 때 아버지가 굉장히 허무하게 그냥 돌아가시게 된 거예요. 아마 쇼펜하우어는 그때 되게 큰 충격을 받은 것 같고, 삶, 죽음 이런 것에 대해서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쇼펜하우어의 어떤 글들을 읽다 보면은 되게 염세주의적이다? 그 제가 쉬운 말로는 아, 읽다 보면 약간 살지 말라는 거야? 막 이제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좀 그런 결이 많이 느껴져서 어, 불편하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는데요. 이 책을 좀 자세히 글을 읽다 보면은 그 어떤 비관적인 글 안에 삶에 대한 되게 정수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우리의 삶, 특히 이제 아이를 키우는, 육아하는 부모님들의 삶에 대한 되게 큰 인사이트들을 많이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쇼펜하우어의 글들이 이제 실존 철학뿐만 아니라 이제 프로이트나 융 같은 심리학자들에게도 영향을 많이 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쇼펜하우어가 육아에 주는 인사이트 첫 번째는요, 자녀를 독립된 객체로 보지 않는 것은 비극의 시작이다 라는 점입니다. 이 쇼펜하우어의 책 중에서 부모는 자녀를 개인으로 바라봐 주지 않는다라는 어떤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부부가 결혼을 하고 나면 아이를 낳잖아요. 우리는 보통 어떤 사랑의 결과물, 사랑이 만들어낸 창조물, 이렇게 되게 예쁘게 이야기를 하는데 쇼펜하우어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실 부부가 서로 만나서 결혼을 한다라는 건 서로 굉장히 희생을 하면서 맞춰가는 것을 결단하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의 일부를 내려놓고 상대방과 관계를 맺으면서 희생을 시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일부가 없어진 상태인 거죠. 근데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아이를 낳았다? 이것은 사랑이 만들어낸 어떤 결과물이 아니라 이제 드디어 이 결과물을 통해서 나의 잃어버린 자아를 회복할 수 있다라는 기회, 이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처음에 읽을 때는 잉? 약간 이랬는데 읽다 보니까 사실 부모들이 가지고 있는 심리 안에 이 부분이 사실 정확하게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놓고 아, 이 아이를 통해서 나의 자아를 회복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지만, 나와 닮은 어떤 아이를 봤을 때 이 아이를 통해서 내가 약간 이루지 못한 것들을 좀 이루고 싶다라던가, 혹은 이 아이는 내가 가지지 못했던 걸 좀 갖게 해주고 싶다라든가, 아니면 내 인생에서 아쉬웠던 부분을 아이에게는 그런 경험을 주지 않게 하고 싶다라던가, 이러한 욕구들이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사실 사랑이라는 이면 뒤에서 아이가 조금 더 나의 채우지 못한 어떤 부분을 채워줬으면, 나의 자아의 일부를 실현시켜줬으면 하는 욕구가 투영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 부분을 좀 읽어드릴게요. 어, 자녀가 태어남으로써 사랑에 빠진 두 사람은 마침내 배우자의 본성 속에 가둬두었던 자신의 본성을 회복할 기회를 얻는다.
부부에게 자녀는 사랑의 결실이 아니라 그들이 본래의 자신으로 되돌아갈 기회인 것이다. 그래서 이 사랑으로 인해 자신이 포기했던 개성의 연속성을 보상받으려는 일종의 보상심리가 작용한다 라고 보았던 거죠. 어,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어, 제가 만났던 되게 많은 부모님들이 생각이 났어요. 사실 부모님들이 저한테 상담을 받으러 오실 정도면 되게 아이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그다음에 아이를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사랑해 줄까, 어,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어떤 양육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걸 고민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어, 부모님들이 가지고 있는 행동에 큰 공통점이 하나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사실 통제력이에요. 통제력. 아이의 삶 혹은 아이의 행동, 마음을 통제하고 싶어하는 욕구인 거죠. 근데 이게 막 딱 대놓고 나는 아이를 통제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없거든요. 근데 부모님들의 말과 행동에 미묘하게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아이가 내 마음대로 해주지 않을 때 너무 속상해요. 아이가 계속 이렇게 할까 봐 너무 불안해요. 어, 아이는 저처럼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얘기들 속에 실은 아이가 어느 정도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가주었으면 좋겠다. 나는 네가 어떻게 자라야 하는지 방법을 알고 있다라는 전제가 숨어 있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근데 쇼펜하우어가 바로 이 지점을 부부관계와 그 안에서 나타나는 자녀에 대한 마음에 대한 심리로 약간 정곡을 찔렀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주는 인사이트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아이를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보고 있는지, 독립된 객체로서 이 아이의 삶을 존중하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좀 제공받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쇼펜하우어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는 육아 인사이트 두 번째는 사랑은 그 자체로서 고통과 기다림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입니다. 부모님들이 어떤 부분에서 가장 많이 어려워하냐라고 했을 때 아이를 훈육할 때 제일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훈육이라는 게 우리가 아이한테 하지 마, 안 돼 이렇게 얘기했을 때 아이가 한 번에 들으면 너무 좋잖아요. 그런데 부모님들이 느끼는 두 가지의 고통 포인트가 뭐예요? 첫 번째는 내가 고민하지 않고 아이한테 너무 쉽게 안 돼, 안 돼 하면서 아이를 너무 제한하고 있고 아이한테 너무 지나치게 화를 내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자기 반성 부분과, 두 번째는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심히 훈육하는데 아이는 왜 바뀌지 않는가? 오늘 훈육했는데 내일 왜 또 저러는가? 약간 이 부분이 부모님들이 엄청 고민하는 부분이고, 이 두 가지를 다 건드리는 게 훈육이기 때문에 모든 부모님들이 훈육하는 걸 제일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 훈육과 맞닿은 지점에서 쇼펜하우어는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사랑이 뭐냐? 사랑은 그 자체로서 원래 고통스러운 거고 기다림이 필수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한 부분을 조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여기서 사랑의 표현은 기다림이다. 기다림은 고통이다. 사랑은 그 고통을 기다리는 것이다. 그렇다. 사랑은 고통과 기다림에 대한 인내다. 고통을 치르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다. 기다림이 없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제가 읽었던 책 중에서 그 스카펙의 아직도 가야 할 길이라는 책의 한 부분이 생각이 났어요. 그 책에서도 이 훈육과 사랑 그리고 기다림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거기선 어떤 얘기를 하냐면 결국 사랑이 전부다. 어떤 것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그것이 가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것이 가치 있을 때 우리는 반드시 그것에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 즉, 제대로 훈육하기 위해서는 시간을 들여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실 훈육을 우리가 아이가 미워서 아이에게 고통을 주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훈육은 부모가 반드시 해야 하는 의무이고 사랑의 한 부분이에요. 근데 이 훈육 자체가 본질이 쉽게 되는 거, 고통스럽지 않은 게 아니고 원래 훈육은 고통스럽고 쉽지 않고 오래 기다려야지만 가능한 것이라고 쇼펜하우어도 그리고 스카펙도 똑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을 해보면 훈육은 정말로 이 사랑과 기다림이 필요한 영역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아이한테 어떤 지점을 훈육해야 한다? 그러면 아, 나 훈육하고 싶어. 이렇다고 해서 훈육을 막 해버리면 이건 사랑이 아니에요. 고민을 진짜 많이 해야 되는 거죠. 이건 진짜 훈육해야 되는 거 맞을까? 이건 이 아이의 연령에 맞는 행동일까? 아닐까? 내가 너무 과하게 훈육하는 것은 아닐까? 이 고민이 엄청 그 자체로서 사랑이라는 거예요. 훈육을 내가 하기로 결정했으면 아이를 열심히 봐야 돼요. 왜냐면 관찰해야지 그 행동이 나타났을 때 훈육을 할 수 있잖아요. 그 기다림 자체가 곧 훈육이에요. 우리가 또 정확한 방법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막 공부도 하고 막 이렇게 해봤는데 아 망했어 이러면서 또 다른 방법도 찾아보고 이러잖아요. 이 과정도 사랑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되게 쉽게 잊어버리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훈육을 했다고 해서 아이가 바로 그 행동이 고쳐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훈육이라는 건 저는 항상 페스츄리 같은 거라고 얘기하거든요. 한 겹 한 겹 계속 쌓아 올리면 어? 빵이 되어 있네? 근데 이렇게 한 겹 한 겹 쌓아 올리면 어때요? 먹었을 때 식감이 너무 좋아요. 아, 갑자기 빵 먹고 싶다. 근데 이 식감이 좋다라는 건 이 안에 정성이 쏟아져 있기 때문이거든요.
훈육도 어느 날 갑자기 딱 빵이 완성되는 게 아니고 이 쌓아 올리는 시간, 고통, 기다림, 이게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쇼펜하우어나 스카펙이 이야기하는 사랑은 기다림이고 고통이다라는 이야기가 우리 부모님들에게 너무 잘 맞는 이야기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어, 후회하고 또 다시 공부하고 적용하고 기다리는 모든 시간은 훈육을 잘 하고 계시다는 증거이고 또 내가 아이를 사랑하고 있다라는 기다림의 연속이라는 거, 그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입니다. 어, 쇼펜하우어가 주는 세 번째 육아 인사이트는 교육을 하는 것은 아이를 성장시키기 위함이지 개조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다라는 부분이에요. 이 책에서는 인간에게는 지식과 지성 두 가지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지식은 뭐냐? 인식의 영역이고 되게 객관화를 추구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되게 수동적인 영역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지성은 의지의 영역이고 그리고 되게 주관적인 것을 추구하면서 엄청 능동적인 영역에 해당한다라는 거예요. 쇼펜하우어가 어떻게 얘기하냐면 지식은 알맹이고 지성은 이렇게 껍질이다라고 얘기해요. 근데 열매라는 것은 반드시 이 껍질 안에서 무르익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즉 아이들이 습득하는 지식이라는 거는 지성이라는 어떤 껍데기 안에서 완전하게 완숙될 수 있다 라는 의미로 저는 해석이 되었어요. 그러면서 쇼펜하우어가 참 되게 인사이트가 있는 사람이라고 느낀 게 아이들의 마음이 자라나는 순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처음에는 나에 대해서 충분하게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죠. 나는 어떤 사람이고 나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고. 근데 이게 다 돼야 이제 나와 비슷한 타인, 그 다음에 나와 조금 덜 비슷한 타인, 그 다음에 사람이 아닌 그 외의 세상의 여러 사물, 개념 이런 것으로 이제 확장이 되어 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 아이가 개인에 대해서 완전하게 인식도 하기 전에 너무 많은 지식, 너무 많은 개입이 들어오게 되면은 개인이 가져야 되는 코어가 코어가 희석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어, 나의 나됨, 어떤 그런 인간성 이런 부분이 발현될 수 있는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한데 이게 안 될 경우에 문제가 되고 특히 되게 중요한 시기로서 쇼펜하우어도 청소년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심리학에서 얘기하는 자아정체감의 시기와 굉장히 어, 맞닿아 있지요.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쇼펜하우어가 십구 세기 인물이에요. 십구 세기. 근데 어떻게 얘기하냐? 지금의 교육은 어떠한가? 기다려주지 않고 배려하지 않으며 일정 수준의 지식을 무조건 빨리 보여주도록 유도하고 있다. 이것은 성장인가 개조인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십구 세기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이십일 세기는 어떠냐는 거예요. 우리는 더 아이를 기다려주지 않죠. 그 지성 위에 아이가 자신의 색깔을 입힐 수 있는 시간을 주지 않고 있어요. 빠르게 일정 수준을 도달하도록 이야기를 하고 있죠. 지식을 가르치지 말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도 되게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좀 충격적인 글을 봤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의 이제 교육으로 굉장히 유명한 지역에 살고 있는 어떤 부모가 쓴 글이었는데, 아이들이, 일곱 살 아이들이 학원에 들어가기 위해서 레벨 테스트를 보고 있는 그 광경이 자기는 너무 기분이 좋다, 뭐 약간 이런 약간 기괴한 글이었어요. 근데 그 글을 보는 순간 저는 사실, 어, 전문가의 한 사람으로서는 좀 소름이 돋는다고 해야 할까? 그러니까 그 장면을 상상하니까 너무 약간 무섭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느 순간부터 지식을 도달해야 되는 것에 되게 일 순위가 많이 맞춰져 있다라는 거죠. 지식을 도달하게끔 하는 게 의미가 없다, 나쁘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과연 우리는 아이들한테 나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느냐, 아이가 배우는 지식에 나의 생각, 나의 느낌을 얹을 수 있는 어떤 자극, 기회를 주느냐, 이렇게 생각했을 때 글쎄 저의 마음에선 되게 큰 물음표가 찍힌다라는 거예요. 특히 요즘 아이들은 굉장히 과열되어 있고 또 미디어를 통해서 되게 일방적이고 똑같은 자극을 많이 받기 때문에 우리가 옛날에 입시 전쟁을 치렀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위기 속에 빠져있지는 않은가? 약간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십구 세기에도 쇼펜하우어는 이것에 대해서 걱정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세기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우리 부모님들, 우리가 과연 아이에게 개조가 아닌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는 있는지, 우리 아이의 어떤 인성, 어, 지성 이런 부분은 잘 자라나고 있는 것인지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쇼펜하우어의 책을 통해서 우리가 육아하면서 얻을 수 있는 세 가지 인사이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어요. 사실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정말 많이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함께 나누고 싶은 얘기가 진짜 진짜 많았는데 아주 간신히 세 개만 골라낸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시간이 되신다면 이 쇼펜하우어의 책을 한번 꼭 읽어보시고 이 책에서 나의 삶을 적용해 보시는 것도 좋지만 아이의 삶을 한번 대입하셔서 읽어보시면 굉장히 다른 의미로 다가오실 것이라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